오늘의 말씀은 잠언 14장입니다. 11절에서 악한 자의 집은 망하겠고 정직한 자의 장막은 흥하리라. 악인은 선인 앞에 엎드러지고 불의자는 의인의 문에 엎드리느니라. 영어로 보겠습니다. The house of the wicked will be destroyed, but the tent of the upright will flourish. Evil men will bow down in the presence of the good, and the wicked at the gates of the righteous. 네, 악한 자, 악인의 집, the house. 악인의 house는 파괴될 것이다. 그러나 의인, 바로 서 있는 사람의 텐트는 flourish 할 것이다. 번영할 것이다. 번성할 것이다. 네, evil man, 악한 남자는 bow down 할 것이다. In the presence of the good. 좋은 사람, 선인의 나타남 안에서 절을 꾸벅할 것이다. And the wicked at the gate of the righteous. The 악한 사람, the wicked는 역시 bow down 할 것인데 어디서 하냐면 의인의 문에서 bow down 할 것이다 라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잠언 14장에서 진리의 말씀입니다. 악한 자의 집. 악한 자의 집은 어떻게 됩니까? 망하겠다. 정직한 자의 장막. 장막은 흥하리라. 네, 악한 자는 하우스를 가지고 있습니다. The house. House를 가지고 있는 그 악한 자의 그 house는 destroy 될 것이다. 네, 어떤 house일까요, 이게? 그런데 이 house를 가지고 있지 못하고 텐트만 가지고 있는 upright죠. 네, upright한 바로 서 있는 의인, 정직한 자의 텐트는 flourish 할 것이다. 네, 이건 어떤 텐트일까요? Evil man, 악한 남자는 bow down 할 것입니다. 선인의 존재 앞에서. 그리고 악한 자는 의인의 문에 절을 할 것이다. 네, 악인도 불의자도 선인과 의인 앞에 엎드리게 될 것이다 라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네, 세상이 악한 자가 the wicked가 house를 차지하고 있지만 결국은 destroy 될 것입니다. 그리고 비록 텐트밖에 차지하고 못하고 있지만 의인은 flourish 할 것입니다. 번영하려면은 upright 해야 되죠. Upright 하지 않으면 역시 destroy 될 뿐입니다. 네, 그리고 evil man, 악한 사람. 그 악한 사람은 선인의 나타남 앞에 절을 하게 될 것입니다. 승리하려면 역시 선인이 되어야 하고 의로워야 합니다. 네, 세상이 또 우리나라가 또 우리나라 정치가 이렇게 되기를 소망해 봅니다.